십일월 십칠일 내 사랑하는 주님, 공허한 대지와도 같은 제게 주의 빛을 비춰주소서. 위로부터 오는 하늘의 은총을 내려주소서. 하늘의 이슬로 적셔주소서. 정결한 샘을 여사 선한 열매를 맺게 하소서. 죄로부터 구원하사 모든 소원을 하늘에 두게 하소서. 이 땅에서 천국을 경험하게 하사 이 세상에서 기쁨을 구하지 않게 하소서. 찰나에 지나가 버리고 마는 피조물의 위로로부터 건져주소서. 어떤 피조물도 평안과 만족을 주지 못하며 주님 없이는 무가치할 뿐입니다. 주의 사랑의 줄로 나를 굳게 매소서. 주를 사랑하는 자에게 한량없는 주의 사랑을 베풀어 주소서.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시편 삼십육 장 구 절 말씀.